알리가 왜 저기까지 올라갔을까? 왜 그랬을까 싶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달다 십이 원. 음, 왜, 왜 싸운 거야? 이 게임을 이해할 수가 없는 구도로 흘러가는데요? 아, 이 찍으면은 이렇게가 돼요. 알리가 박치기를 넣을 때 그 타이밍을 맞춰서 E만 쓰면 막아집니다. 아이고 아쉽다.
Nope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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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 위험한가? 일로 가면 죽겠다. 뭐지 이 알리스타는?
탈진이다 이놈아. 건방진소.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. 적당하게 그냥. 카시가 탈진 너무 잘 박았는데? 근데 이쪽은 못 뚫어. 뚫을 거면 어, 렌가 여기 있네? 왜 안 박았지?
Nope.
어우, 아까워. 루덴 올려야지. 바텀 라인 좀 크게 밀려오네. 먹으면 상당히 맛있는 웨이브. 가버렸다. 음...
요, 아프다. 여기까지 쓰면 턴 너무 많이 쓰는 거긴 해서 알리공은 뺐고.
어?
No look. No look으로 스킬 깔끔하게 맞췄다. 게임이 이게 얼마나 개판인 거야 이거. 어 뭐야, 바인 또 벽에다가 박고. 이거 이상해요 게임이. 무슨 롤이야 이거. 저건 또 뭐야. 아니 집 좀 보내줘. 아니 집 좀 보내줘. 집 가고 싶어. 집을 안 보내줘. 집에 가지마 베이비. 아니 뭐야 이건. 딜은 다 박았는데. 아이 밀려가지고. 내 옷이 어디 갔어? 집 가야징. 도망가야징.
Nope.
아유 아쉽다. 반갑습니다. 좋아 좋아, 어서오세요. 어 살짝 위험한데? 나이스 킬.
Good, 좋아요. 보조형 서포터는 그래도 수호자를 드는 게 좋고, 탱커류는 빙결 강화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. 잡아줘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좋아, 자주 봬요, 오래 봬요. 반갑습니다. 호호, 점멸로 피해가지고 죽었는데? 불쌍해. 호호호. 소고기 돼버렸어. 얘 왜 또 나한테 골카 던져. 무서워 죽겠네 그냥. 팔백이십 원? 팔백이십 원이면은 확실히 서포 중에서는 얘가 선제공격 들기 제일 좋은 것 같다. 선제공격은 이걸로 들어야 될 것 같은데? 선제공격 하고 싶으면은 이 캐릭을 하는 게 맞는 것 같다. 확실히 좋기는 하다. 재밌네. 제라스가 제일 재밌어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